자, 그대가 나와 결투할 자인가? 좋은 아침일세. <laughs> 오늘도 날씨가 화창하군. 어디 이번엔 산책이라도 나가볼까? 음, 역시 낮이 되니 사람이 붐비는군. 어, 어 저기 다툼인가? 식사는 했는가? 이 근처에 괜찮은 레스토랑이 있다네. 디너 디저트에 있는 수플레가 맛있지. 함께 가지 않겠는가? 부지런히 움직여야겠지. 도시에는 언제나 다툼이 있고 그만큼 대리결투를 의뢰하는 자가 많으니까. 길거리를 산책하며 정신을 환기시키는 것도 업무적으로 중요한 일일세. 장갑을 던지는 것은 상대를 향한 고귀하고 명예로운 결투 선포일세. 결투에 있어서 중요한 절차지. 이건 가끔 드는 의문이네만 어째 장갑을 맞은 자들은 하나같이 얼굴을 불그락 푸르락 하더군. 왜들 그렇게 화를 내는지 명예롭게 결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심성인가? 부장이라고 해서 다른 협회원들과 다를 바는 없지 않겠나? 실제로 본인은 그들을 부하라고 부르지도 않지. 나는 그저 그들보다 조금 더 많은 경험을 가졌을 뿐이네. 또 모르지 않은가? 새로 들어온 신입이 어떤 결투에서는 나보다 뛰어날지. 음, 인정받는다는 것은 언제나 명예로운 일이지. 감사를 표하겠네. 결투 의뢰로군. 좁은 곳이 좋겠어. 결투 중에는 말을 걸지 않는 게 좋다만. 알레! 항복하겠는가? 치, 유쾌한 결투였네. 이건 부끄럽군. 예술적인 솜씨. 아, 이거 미안하군. 치열한 결투였어. 그대들도 뛰어났네만. 흠, 다음 결투가 더 기다려지는군. 하하하, 보람차군. 그대들도 뛰어났네만 내가 조금 더 나았군. 크, 심히 치욕스럽군.